아.
화내지 마.
화냈어.
화내지 마.
아,
아, 삼십 분 남았다 할 수 있어.
음, 다 왔어 얘들아.
삼십 분 동안 내가 여기 앉아있고 싶지 않아.
야.
대탈출.
뛰쳐나가고 싶어.
대탈출.
갑자기 뭔가 이벤트 하나 좀 했으면 좋겠다.
무슨 이벤트?
수업 시작하기 전에 뽑기로 뽑아서 수업 시간에
갑자기 굳이 왜 잠겨지고 당신은 여기서 탈출해야 됩니다.
자,
방탈출. 아, 사무실.
자, 오 번에 이 번 하나만 할게 얘들아.
어디에요?
섞인 거야. 이백삼십육 쪽.
어디 조용한.
하나만. 하나만.
주체가 x인 건 이해가 되죠 이거? 그냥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이 차 부등식. 얘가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하기 위한 세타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냥 섞인 것뿐이야, 부등식이랑. 그래서 삼에서 d가 영보다 작아지는 것까지는 괜찮죠? 맞아요? 그래서 사분의 b 루트 이 사인 세타 전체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뭐가 돼? 플러스 삼인가? 영보다 작다. 여기까지 괜찮니? 가서 정리. 그럼 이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삼 코사인 세타 영보다 작다. 되돌려야겠죠? 코사인으로. 이에 이 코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삼 코사인 세타가 영보다 작다. 마저 할게. 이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삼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이인가요? 이거 영보다 뭐가 되는 거야? 크다? 이렇게 써지겠지. 여기까지 괜찮아? 되죠? 이래 마이너스 플러스인가? 결국 코사인 세타의 범위가 어떻게 나오지? 이보다는 더 뭐하고 크고, 그지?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는 더 작다 이렇게 나와지겠네. 여기까지 맞아? 괜찮아? 세타의 값의 범위 혹시 나와니 거기? 오 번에?
네.
몇부터 몇까지?
영부터 이 파이.
영 이상 이 파이 미만이야?
네.
아, 이렇게. 결과적으로 어쨌든 코사인 세타가 이 범위에서 갖는 값의 범위는 일보다 더 큰 값은 못 가진 거니까, 그지? 얘는 못 갖는 거죠. 이해되겠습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똑같이 그래프 그리면 쉬운 거니까. 영부터 이 파이까지죠? 이렇게. 여기는 포함, 여기는 미포함 반드시 표현해줘 얘들아. 알겠죠? 그래서 빼먹지 않게. 즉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더 작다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지나가면서 얘보다 더 작은 요만큼의 범위를 구하겠다가 이제 목적이 된 거죠? 괜찮습니까? 자, 코사인이야. 마이너스 이분에 해당하는 거. 연상 빨리.
일
파이.
삼분의? 삼분의 그러니까 얼마야 여기는?
파이.
삼분의 파이니까 얼마? 삼분의 이 파이.
삼분의 이 파이.
그지? 어렵다잉? 여기는?
삼분의 사.
어. 그래서 결과적으로 세타의 값의 범위는 삼분의 이 파이보다는 더 크고 삼분의 사 파이보다는 더 작고 이런 식으로 그냥 구해나가면 되겠죠. 됩니까 여기까지? 네? 어, 넘겨서 뭐 풀 거냐면 칠십칠 번도 똑같은 문제이긴 한데 그래도 이걸로 보자. 이백사십 쪽에 오백 번 좀 봐주세요.
네.
그 오백 번에 일 번 보이죠? 이거 한번 풀어볼래요? 오백 번에 일 번.
그렇구나.
이제 대충 다 푼 건가? 반 이상 풀었네.
응? 어, 중통 넘어갔어. 수열밖에 안 남았어.
팔백오십삼 문제 중에서
수요일밖에 안 남았다고요?
수열.
사인 법칙
아, 삼각형의 활용. 지에서.
근데 삼각함수는 어디에 써요?
응?
안 써먹어요.
삼각함수가 원래 나온 배경은 그 옛날 항해사들이 바다 돌아다닐 때 쓰려고 나왔던 게 삼각함수야 원래.
흥미로워.
근데 이것도 되게 깊이 들어가면 되게 복잡해. 이 구면 삼각법도 있고 그냥 일반적인 삼각법도 있고 좀 말이 많아.
쌤 아들은 꿈이 뭐예요?
아직 꿈이 없겠죠? 어리니까.
애기면 꿈이 많지 않아요?
선생님, 저는 그 나이 때도 하루에 한 번씩 바뀌었어요.
나도 일 년에 한 번씩 바꿨어.
난 진짜 오늘은 대통령하고 내일은 화가해야겠다 했어요.
꿈이 있긴 있어.
뭐예요?
한 달에 한 번.
어, 기차 뭐야, 기관사?
조종사?
어.
기관사? 나중에 그 로봇으로 대체해요.
그거 그냥 로보캅 소리를
그 내가 말리고 있어. 이제 없어질걸? 이러면서 이제 그 직업 없어질걸? 음, 말리고 있어.
아니네.
쌤 동심 파괴예요.
그지? 음.
내 동생 꿈은 돈 많은 목사지.
혹시 토마스를 몰고 싶다는 생각인지.
원래 어릴 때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토마스 엄청 많아 집에.
오.
한, 한
아직도 토마스가 있어요?
토마스 아직도 있어요?
있어.
그래서 기관사를 꿈꾸는 거예요.
그 우리 애가 딱 자랄 때쯤에 하, 방송에서 토마스를 방송했어. 이비에스나 이런 데서.
난 토마스 내 전 세대인 줄 알았는데.
집에 한 삼십 대 있을걸.
토마스 기차요?
음.
토마스.
나는 캐릭터
이마트 같은 데 딱 가면 이거 이거만 없어요 정도야. 나머지가 다 있고.
와.
어.
근데 이제 안 놀아, 커서.
우린 토마스랑
슬슬 치우, 처분할 때가 됐어. 그지?
당근.
음.
아니 자꾸 똑같은 거 사서 막 토마스만 세 대 있고 똑같은 놈이 막 그래.
근데 다 달라요. 그 사람을 다른 눈으로 보면.
한 친구는 뭐 눈치 주게 생겼고 한 친구는 뭐 빠르게 생겼고 뭐 이런 차이는 있는데.
말이 계속
<laughs>
원래 아빠들은 그런 차이 몰라요.
다 알지.
몰라요.
아빠들이 더 잘 알지 않나?
있어. 고든도 있는데 슈팅스타 고든도 있고 아무튼 막 그래. 이상해. 어.
선생님이 원하는 꿈 쪽으로 장난감을 사주세요.
맞아요.
아니야, 그런 거 없어. 걔 좋아하는 거 그냥 하는 거 시킬 거야.
아, 진짜요?
음.
저희도 좋아하는 거 하고 시켜주세요.
기관 사지 말라고 하셨다며요.
너네 부모님한테 얘기해야지. 이 사람아. 어, 이거 해 이거. 자, 실금 존재.
애한테 청진기 사주세요. <laughs> 병원놀이.
요즘 애들은 병원놀이 세트 다 있었는데.
왜 사가 너무 힘들 것 같고.
병원놀이 세트 집집마다 하나씩 필수 아니야?
맞아. 부엌 세트.
주사기, 가짜 체온계.
풀었니 다? 나왔어요? 아연아, 삼각함수의 그래프 쪽 좀 보내줘. 나왔어? 기본적인 건 해볼게. 아니, 어떤 부분이 좀 안 되는 거야? 치환한 것까지는 이해돼? 괜찮아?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근데 이게 우리가 어, 부등식이나 방정식, 지수방식, 지수방식도 마찬가지고 로그나 마찬가지고 이차함수라고 하는 것에 대한 기본적인 것들이 반드시 필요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가 지금 이 친구를 치환을 했어. 네가 푸는 방식으로 풀자면.
왜 다리 다리가 있는지.
그러면 코사인 x라고 하는 걸 t로 치환하는 순간, 자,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라고 하는 걸 반드시 적어줘야 돼.
음, 다리 안 나와.
자, 여기까지 괜찮아? 그러니까 결국에 내가 이 친구를 다시 쓰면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k 플러스 이는 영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됐어? 그럼 얘가 아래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보여? 축이 어디야?
마이너스 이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일인 거 이해돼? 괜찮아? 그러니까 아래로 위로 볼록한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 중에 축이라고 하는 친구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친구가 있거든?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잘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있는 그래프다라고 하는 얘기야, 이차 함수가. 근데 이 친구가 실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x축과 이 부분에서 교점을 가져야 한다는 뜻이랑 똑같은 거잖아. 거기까지는 괜찮아? 그러니까 x축이 이렇게 지나가야 되라는 얘기랑 같은 얘기야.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대입했을 때의 값 됐어? 그 친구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됐니? 그리고 일을 대입했을 때의 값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방식으로 푸는 거야. 그래서 혹시 이거 다 풀렸니? 괜찮아?
안 괜찮아.
풀렸어?
안 풀렸어.
이거까지, 이거 뒤에 정리한 것까지는 괜찮을 거야, 그지?
그냥 답이 이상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풀어서 일단 이차 함수로 한번 해보자. 이 상태에서 우리 마이너스 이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치환을 썼어. 근데 어쨌든 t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의 범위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이 친구의 축이 지금 마이너스 일인 상태가 맞지? 지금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인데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의 범위의 정의에서 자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 잘라서 그래프는 여기서 여기까지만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이 나온 그래프랑 x축이랑 만나야지 실근이 생기지. 그러니까 x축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가운데에 지나가야 한다는 뜻이라고. 여기까지 이해는 돼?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그냥 쓸게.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에프 일이라고 하는 건 영보다 작거나 같다는 걸 만족해야 한다는 뜻이라고. 여기까지 됐어? 그럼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뭐 나오지? 마이너스 일은 뭐 나오니? 마이너스에 이에 사, 이, 이. 좋아. 그럼 k 플러스 사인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 값이라고 하는 건 사보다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일 집어넣으면 몇이야? k 마이너스 사인가? 괜찮아 여기까지? 그래서 얘가 영보다 뭐가 되겠어? 작거나 같다. 그럼 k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가 풀려준다 이런 뜻이라고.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얘들아, 이거 내가 시킨 이유가 하나 더 있어. 친구들 이거 말고 혹시 다른 풀이 한 사람? 이게 이 친구 때문에 내가 수투에서도 또 얘기했지만 이 친구 때문에 내가 그래프를 명확하게 그리기 어려운 거라 그랬지. 모르는 상수가 있으면 넘겨도 돼. 이해는 돼? 그래서 아예 이 문제를 바라볼 때 사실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넘겨서 이 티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지? 이 친구가 k 플러스 이라고 하는 어떤 직선과 만나더라 푸는 게 훨씬 편할 거야. 이거 이해되겠어요? 그래프적으로 너희가 해석할 수 있게 연습을 좀 하셔야 한다는 뜻이라고. 여기까지 괜찮아? 그럼 결국 이 친구를 다시 그리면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의 축은 여전히 뭐가 돼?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지? 그럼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렇게 자른 상태에서 이 그래프가 갖는 y값의 범위만 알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 이해는 돼?
한 번 더요.
그리고 이, 다시 여기 밑에 건 지울게.
한 번.
다른 풀인데 밑에 게 더, 옆에 게 더 좋아. 두 번째가 이 함수가 어쨌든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상 일 이하가 맞잖아. 결국 아래로 볼록한 이 차 함수의 마이너스부터 일까지 잘라서 이만큼의 그래프만 나오는 상태가 되고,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결국 이 일부의 이 차 함수와 삼수 함수가 만나면 실근인 거잖아. 여기까지 됐어? 그러니까 결국 마이너스를 여기다 대입하면 얘 뭐 나오지? 마이너스 이 나오지. 일을 넣으면 뭐가 나오지? 육 나오는 거 이해돼?
음.
즉 이 k 플러스 이라고 하는 게 이 사이에 이런 이상 이하의 범위에 들어가면 끝난 거야.
아,
그러니까 k의 값은 마이너스 사 이상 이 이하, 사 이하예요. 이렇게 해서 구하는 게 훨씬 더 편한 풀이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내가 이걸 언급하는 이유가 뭐냐면 얘들아, 비투 교재 백사십삼 쪽 좀 다시 봐줄래? 비투 교재 백사십삼 쪽이야. 저 발상 중요해 얘들아. 아주 유용하고 빠르고.
백사십삼 페이지요?
네.
생각보다 앞쪽이네.
많이 앞쪽이죠. 거기 육 번이에요. 대표 육 번.
나 자주 읽고 있었어.
이 문제 내가 육 번 유형 자체가 중요하다고 했었었거든?
맞아요.
오직 한 개의 실근. 이거 너네 어떻게 풀었지?
냅다 치환.
잘 생각해. 얘들아, 잘 생각해봐. 이거 어떻게 풀었더라?
냅다 치환했어요.
좋아, 냅다 치환했어. 이의 엑스제곱을 냅다 t로 치환했어. t 영보다 크다. 괜찮니?
네.
그럼 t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팔이 영. 자, 오직 하나의 실근만 가져야 돼. 어떻게 풀지? a의 범위가 없어. 어떻게 풀죠?
판별식.
냅다 판별식?
네.
뭔가 고려해야 될 요소가 있었는데.
티원 곱하기 티투는 마이너스.
그렇지. 여기서 나오는 티 원 플러스 티투라고 하는 건 a라서 내가 잘 모르겠지만 티 원 곱하기 티투라고 하는 게 팔이라서 얘네 두 개의 부호가 같다 그랬지.
네.
결국 어쨌든 얘가 근을 가지려면 양수의 근을 가져야 하는 거잖아. 그런데 이 조건 때문에 둘 다 다 뭐가 돼야 된다고?
이렇게 안
양수가 될 수밖에 없다고 했었고, 그래서 오직 한 개의 실근인데 양수가 되니까 이렇게 접하게 지나가는 거 이해돼요? 이해됐니 여기까지? 이해는 돼, 안 돼? 그래서 여기는 축이라고 하는 친구 마이너스 다시 이분의 a였을 거야. 이분의 a 대입했을 때 그때 결과물이 영 이렇게 해서 아마 이 a의 값을 구했을 거야. 맞지?
음.
여기까지 이해되니? 되겠는데 안 돼? 돼? 자, 근데 다른 방법 혹시 있어? 떠오르는 거.
바로
어, 여기를
얘를 넘겨도 되는 거야.
그럼 봐봐라. 다시 풀어볼게. T의 제곱 플러스 팔은 에이티. 여기까지 괜찮아? 여기까지 이해는 돼, 안 돼? 넘겨볼게. 중요해, 이 발상 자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도형으로 하겠다는 얘기는 평면좌표, 좌표 평면 위에 옮기겠다는 얘기야, 그래프처럼. 그럼 얘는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어? T의 제곱 플러스 팔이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생겨먹은 이차 함수였을 거 아니야. 여기까지 맞지? 근데 t가 양수의 범위니까 어차피 이렇게 잘라서 이 위에만 나올 거라고. 여기는 안 나올 거고. 네? 근데 이 그래프 보세요. 얘는 원점을 지나가는 직선인 거 이해돼? 실근을 갖는다는 뜻은 그럼 무슨 뜻이야? 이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얘랑 교점을 가져야 한다는 뜻일 거 아니야. 여기까지 해도 돼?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해석한다면 얘 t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플러스 팔은 영에서 d는 영만 해버리는 거야 그냥. 여기까지 해도 돼? 접할 테니까. 여기까지 해도 돼요, 안 돼? 그러니까 얘 접한다 하면 뭐가 돼? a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인가? 는 영. 따라서 a의 값이라고 하는 건 플러스 마이너스 몇이야? 사 루트 이니? 근데 그 중에 그래프에서 보면 알겠지만 당연히 어느 쪽만 나와야 돼?
음.
양수만 나와야 되지. 맞아? 사실 이 t라고 하는 이 친구도 이 뒤에 없는 거야 얘들아. 여기부터 잘려 나오는 거라고 친구들. 돼, 여기까지? 그래서 a의 값은 플러스 사 루트 이야. 이렇게 너네가 풀어나가는 과정을 풀어도 괜찮아. 이해하니? 그러니까 넘기는 방법으로서 우리가 그래프로서 옮겨서 해석해도 괜찮다고요. 이것도 물론 그래프 해석이긴 하지만. 이해는 돼 얘들아? 되긴 됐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또 좀 생각을 해봐. 훨씬 더 빠르게 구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음... 너네 육 다시 삼 번 보이지? 백사십삼 페이지에.
네.
그거 풀어볼래? 이 방식으로.
저,
조금 어려울 거야 얘는? 이건 그냥 푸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음... 그러니까 어쨌든 발상은 좀 돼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이해합니까? 응? 나머지 거는 비슷비슷해. 그냥 풀면 될 것 같아. 다른 것들은.
근데 일주일 진짜 빨리
그니까 맞아. 한도 다 삼 분 없어.
자, 일단은 이렇게 합시다. 진도 수업은 여기까지만 하고 숙제는 아 하나 빼먹었다.
네.
너네 이백사십 페이지 사백구십오 번 있지? 이거 혹시 괜찮니? 이런 거?
어디요?
비수요? 비수?
아니, 그 마플 교과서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하긴 한데 이백사십 페이지에 사백구십오 번 같은 문제.
마플 이백사십.
아, 그, 네? 아까 전에 한 번
그래프 그려서 만나는 교점 찾는 거 할 수 있지.
어, 네.
그 중에 그러면 이백사십이 쪽을 봐줘. 거기 마플 특강 사 번 문제 보일 텐데 그거 보여줘. 이백사십이 페이지에 마플 특강 사 번 문제.
요거까진 그래도 좀 하자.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조금 하면, 얘들아 만나는 교점 몇 개? 만나는 교점 몇 개? 어떻게 찾지?
그려요.
좋아, 그리고 있어. 음. 이거를 삼분의 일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 쉽게 하자. 됐죠? 이거 교점 몇 개? 내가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렸어. 여기도 당연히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있는 상태가 되고. 근데 여기 있는 이 sin x라고 하는 그래프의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것도 포인트가 되고, 그래서 내가 이 친구가 뭐가 되는? 일 되게 하는 x의 값이 기준이라고 했어. 여기까지 괜찮아?
네.
그럼 x의 값이 몇일 때?
삼,
그럼 결국 여기가 삼 파이인 거 맞지? 여기가 이 파이고 여기가 파이일 테니까. 여기까지 괜찮아요? 그럼 삼 파이였을 때 일이라고 하는 값을 갖는 거라서 쭉 긋게 되면 교점 하나, 둘, 셋. 이쪽은 이쪽은 그래서 다 해서 몇 개?
저거 네 개요.
정말?
아니다. 일곱 개.
일곱 개 괜찮아? 왜냐면 이거 무슨 함수?
오, 야,
기함수. 얘도 무슨 함수?
야.
기함수. 둘 다 기함수기 때문에 오른쪽만 봐도 왼쪽은 당연히 구할 수 있어야지. 다만 조금 조심해야 될 건 코사인 x와 삼 파이분의 일 엑스, 이건 얘기가 좀 다르다 그랬지? 이건 무슨 함수?
우와.
얘는? 이때는 너네가 이 방법을 쓸 수가 없다고. 여기까지 괜찮아? 어쨌든 그래서 여기 있는 거 세 개, 이쪽도 세 개, 여기까지도 하나 나올 테니까 총 다 해서 교점의 개수가 몇 개?
일곱.
이렇게 구하는 게 일단 기본적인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됐지? 근데 그 마플 특강 사 번에 보시면 걔가 왜 내가 지금 중요하다고 하냐면 초월함수랑 같이 나왔어. 로그함수랑. 마플 특강 사 번이야. 삼분의 일 미친 로그 x, 얘는 코사인 삼 파이 x. 됐죠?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초월함수의 그래프를 명확하게 그리긴 좀 어렵다 그랬지. 맞아? 그래서 무슨 방법이 필요하다고? 얘들아 뭐가 필요하다고? 초월함수 알라면 대입이 필요해. 얘들아 대입이 필요해. 참, 점 이해되죠? 자, 얘 보자. 얘 주기 얼마?
팔.
주기 얼마?
이분의 삼.
그러면 여기 이분의 삼 찍었어. 아, 이분의 삼 너무 작다.
주기가 이분의 삼이라고?
삼분의 이.
삼,
깜짝이야.
아,
삼분의 이, 여기 삼분의 사. 뭐 뒤에 그죠? 삼분의 이 하고 너무 많은가? 여기 하자. 몇이야? 삼분의 육? 이? 그럼 그 상태에서 여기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 일이네. 코사인 그래프니까 당연히 이렇게 생겨먹은 그래프가 나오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맞니? 그래프 계속 나올 것 같아. 그때 요 그래프를 내가 그릴 건데 밑이 일보다 큰 그래프 맞아요? x가 몇일 때? 일이면 당연히 빵이지? 그래서 일이라고 하는 값이 그럼 어디 있겠니? 삼분의 여기 있나? 삼분의 이랑 삼분의 사 사이에 있겠죠, 여기? 괜찮아? 여기 일이 있어. 일이었을 때 값이 얼마야? 빵! 맞지? 그러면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릴 거야. 증가함수니까. 여기까지 괜찮아? 근데 문제는 이런 지점에서 교점을 갖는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한 거지. 이해했어, 여기까지?
네.
좀 이해돼?
어느 정도요?
여기.
아,
그러니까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게 되면 여기서 교점을 안 갖겠지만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교점을 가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판단하기 위해서 대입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고. 여기까지 이해는 돼? 자, 그러면 내가 삼분의 이였어. 여기 몇이야? 삼분의 일이지 당연히.
삼분의
맞아요? 삼분의 일 여기다 대입했어. 그 값이 얼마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보다 큰지 작은지에 대한 판단이 필요하지. 이해됐어? 그러면 이인 삼분의 일. 이 친구는 밑이 이인 로그 누구보다? 누구보다 크지?
누구
이분의 일? 이유는? 이분의 일보다 큰 거 맞아 이거?
삼,
여기까지 맞아요? 돼? 뭐보다 작아? 밑이 인 로그 이분의 일보다 작은 거 맞지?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값은 마이너스
이,
이, 여기 있는 값은
마이너스
그럼 그 상태에서 내가 여기 앞에 삼분의 일 붙었으니까 삼분의 일이라고 하는 걸 적어버리면 여기도 삼분의 일, 여기도 삼분의 일 이렇게 써질 거 아니야. 여기까지 맞아? 그러니까 결국 삼분의 일이었을 때 대응하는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보다 위쪽에 있는 거지. 여기까지 해도 돼? 이해는 돼, 안 돼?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다라고 하는 판단이었던 거야. 여기까지 맞아? 그럼 이제 두 번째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일이 되는 값을 찾아야 되지. 일 되려면 여기 뭐가 돼야 되지?
이,
엄마? 얘까지. 팔 돼야 되지.
팔, 팔.
그래서 팔이라고 하는 값에서 그냥 천천히 좀 할게. 이였으니까 뒤에 뭐 나와? 뭐 팔 이쯤에 잡을까?
팔이라고 하는 값에서 일이라고 하는 값을 딱 찍어버릴 거라고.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는 됐지? 근데 그 상태에서 그럼 이 팔이라고 하는 거의 위치에 뭐가 붙어있는지 좀 찾아야 되는데 이 그래프가 계속 있겠지? 여기까지 해도 돼요? 그러니까 아마 이 팔이라고 하는 지점은 이 주기를 갖고 네 번이 나오게 되니까 이 정도로 그릴게. 다섯 칸. 이렇게 그려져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그려진 형태의 그래프가 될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이해는 됐어 안 됐어? 그럼 질문. 교점을 막 가졌어. 됐니 여기까지? 그러다가 팔이라고 하는 지점에서 이렇게 지나가서 만날 거 아니야? 여기까지 맞지? 됐니? 여기 교점이 한 개야 두 개야? 생각 잘해. 한 개야 두 개야?
모르겠어.
두 개가 나와야 돼. 이해했니? 이유가 뭐냐면 봐. 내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게 되면 교점 한 개처럼 보이지. 근데 실제로는 봐요. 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서 여기 있는 이 지점 x가 팔이라는 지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몇이야? 일이야. 아니 그러니까 영이야, 영. 이 지점은 위로 볼록하니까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가 빵일 거 아니야, 맞아? 여기까지 이해돼? 좀 이해됐어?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올라가서 구부러진 상태에서 일이 찍고 내려올 건데 얘는 기울기가 지금 일이 아니지. 이해돼? 그보다 작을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만날 때 여기서 교점 하나, 여기서 교점 하나 갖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수밖에 없다고. 다시 이렇게 된 상태에서 크게 확대하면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 교점 이렇게 두 개 갖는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여기서는 이 지점 팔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기 때문에 무조건 두 개겠구나 라고 하는 판단을 할 수 있으셔야 돼. 이거 이해되겠니? 이거 이해는 돼, 안 돼?
빵이라는 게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라고. 이게 접선의 기울기가 빵이다, 이렇게.
얘보다 낮아지는 순간
그렇지. 얘보다 작은 거면, 기울기가 작으면 됐어? 무조건 교점 두 개라고. 여기까지 이해는 돼? 괜찮아? 이해는 됐어, 안 됐어? 되겠죠? 그래서 거기는 사 번 문제는 그런 식으로 풀어내는 거라서 좀 조심하셔야 된다는 뜻이에요. 이해합니까? 그거 별표 쳐놔. 사 번 문제. 특강 사 번. 괜찮습니까?
네.
음. 어쨌든 그런 식으로 좀 풀어나가면 좋지 않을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육, 사, 이십사. 그치? 이십사, 사. 괜찮니?
네.
시간이 됐어. 이 정도로 하자. 숙제는 이거 끝내오면 돼. 비투 교재로 합의하자.
네?
비투 교재.
뭘 끝내요?
바필드 가서 오늘 배운 데까지 끝내오면 된다고.
금요일인데. 아, 배운 데까지.
음.
금요일.
금요일인데.
금요일이니까 목요일. 음.
목요일 아니에요? 목요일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오늘 지금 나간 거 많진 않잖아. 오늘 나간 거. 방정식 최대 최소만 나간 거 아니야?
그런가요?
어, 문제 별로 없어. 최대 최소랑 방정식밖에 없어.
저번 숙제가 이백십사까지였는데 이번이 이백사십이 쪽까지니까.
그 사이에 이제 특강이나 이런 문제가 엄청 많아.
아, 네.
개념 정리야, 그지? 비트도 잠깐 가요.
아, 그냥 존재를 받아야.
삼각형의 활용 전까지라서 어드밴스 네 명 풀어올 수 있나?
No. No.
무조건 no 하지 말고. 아니야, 너무 많아.
네, 유형이 이십삼예요. 이십삼.
많긴 하네요.
오, oh my god.
이십삼?
어차피 여기까지 못 갈 것 같긴 한데.
이백이십 쪽부터 이백사십이 쪽까지 일단 낼게.
다?
이제 다 푸는 거죠?
어드밴스
반말인데.
마지막에 기호, 기호를 붙였어요.
너 너무 친해진 거 아니야?
다, 다.
너의 나이에 두 배를 넘어.
약간 무효로.
아무리 내가 그래도 그지?
아, 쌤 되게 동안이시다.
어,
동안.
일단은 최대한 다 풀어보는 걸로 하고, 만약에 정의 시간이 없거나 안 되면 대표는 한 번만 풀어와.
네.
괜찮아 그러면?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남은 성우랑 승준이는 어?
저 오늘요. 저 오늘 못
아, 맞다. 금요일날 일찍 온다 그랬지? 금요일 몇 시요? 세 시.
맞아.
아니야, 너무 빠르다.
어, 머리야.
금요일 세 시 괜찮아?
왜?
중간에 나가서 밥 먹고 와.
야, 나, 나 이미 그렇게 많이 꾸겨졌어.
아, 그럼 마음 아프다.
승준이는 남아서 책에, 아, 여기 복사실에서 조금 문제 풀고 와.
이렇게 되면 풀기 싫다고. 맞아.
알겠지?
근데 저 멈출 저 금요일에 안 돼요.
금요일날. 넌 오늘도 하고 금요일 해야 되지 않을까? 일단은 하나는 있잖아요. 너는 영상 보내줄 테니까 산스 무조건 영상 보고 기본 문제만 풀고 가.
그거가 산다한테 있었어.
오늘.
로산스?
기,
나는 로그 로그 방스.
금요일 다 못해.
어머머.
저도 그럼 금요일에.